679번 한 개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 A. 요 A는 주사위 던져서 나온 눈이고요. 그 다음에 Y는 AX와 곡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판별식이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만나는 사건을 A라 하자. 그리고 한 개의 주사위를 300회 던지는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 그러니까 300회 중에 일어난 횟수니까 여기 이항분포죠. 그러니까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 300P. 요 P만 구하면 평균 300P가 이 평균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P는 한 번 주사위를 던졌을 때 얘와 얘가 두 점에서 만나도록 만날 그 확률이죠. 그래서 판별식을 바로 사용해서 빠르게 풀고 넘어갈게요. 그러면 AX는 x제곱 빼기 2x 더하기 4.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면 x제곱 빼기 넘겨고 a 더하기 2x 더하기 4는 0 이렇게 나와있죠. 그러면 판별식 D는 a 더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4ac 4, 4, 16. 얘가 양수 나와야 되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러면 a 더하기 2의 제곱이 16보다 커야 되니까 따라서 a 더하기 2가 4보다 크거나 a 더하기 2가 마이너스 4보다 적으면 되는데 요거는 있을 수가 없죠. 이게 요 a가 주사위 던져서 나온 눈의 수니까. 그죠? 그래서 음수가 마이너스 4보다 작을 수 없고요. 그래서 이건 안 되고, 그럼 a가 얼마보다? 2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a는 3 또는 4 또는 5 또는 6이니까 따라서 p는 얼마입니까? 이 6개 중에 4개, 3, 4, 5, 6 주사위 던져서 나온 눈이니까 6분의 4. 그래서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평균 EX는 NP 300 곱하기 P가 3분의 2. 그래서 200이 되겠네요. 다음에 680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3점을 얻고 그렇지 않으면 2점을 잃는 게임을 하려고 한다. 기본 점수는 10점이고 주사위를 9번 던진 후 얻는 그 점수로 확률 변수 x를 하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항분포는 뭡니까? 그 9회 중에 요 특정 사건이 나오는 횟수, 그게 이항분포죠. 그러니까 y를 요렇게 요 x는 일어나는 횟수가 아니고 점수니까 이항분포하고 바로 이항분포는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9번 중 여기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y라고 할게요. 그래서 y를 9번 중 6의 주사위를 9번 던지는 겁니다. 그죠? 9번 던졌을 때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그러면 y는 뭐를 따르나요? 이항분포 총 9번 반복하고 6의 약수가 뭐가 있죠? 1, 2, 3, 6. 그러니까 6분의 4니까 3분의 2죠. 3분의 2. 이렇게 됐고요. 이때 이제 우리는 x와 y 사이 관계를 알아야 되죠. 그때 x는 어떻습니까? 요게 6의 6, 6의 기본적으로 10점에서 시작을 한다 했죠. 그래서 10점에서 자, 6의 약수가 나올 때마다 몇 점을 얻습니까? 3점을 얻죠. 그러니까 6의 약수가 y번 나왔으니까 3y. 그리고 6의 약수가 나오지 않은 횟수는 9번 중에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니까 6의 약수가 나오지 않는 횟수는 9 빼기 y죠. 그래서 9 빼기 y당 2점을 1초. 그러니까 마이너스 2, 9 빼기 y 이렇게 되겠죠. 됐죠? 요거당 9 빼기 y 번당 한 번당 2점을 잃으니까 빼기로 이렇게. 그러면 x는 어떻습니까? 3y 마이너스 2 플러스 2y 5y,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 더하기 10이니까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네요. 그럴 때 x의 분산을 구하라. 그러니까 vx는 이렇게 되겠죠. Vx는 자, v 5y 더하기 5y 빼기 8 이렇게 된 거니까 25vy가 되겠네요. 그러면 다 됐네요. 25 vy는 얼마입니까? npq니까 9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npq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50인가요? 9 사라지고 50 나오네요. 681번 오지선다형 20문항으로 이루어진 시험에서 감점 제도를 도입하려고 한다. 문항당 점수는 5점이고 정답을 맞히면 5점을 얻고 틀리면 일정 점수를 감점하려고 할 때 모든 문항의 답을 임의로 고른 학생의 평균 점수가 4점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틀린 문항당 감점해야 되는 점수. 그러니까 감점 일정 점수를 감점한다는데 요거를 K점이라 할게요. 요 K 값 구하는 걸로 갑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 학생들의 점수는 무엇에 의해서 이 학생의 평균 점수가 4점이 된다고 했는데 요건 무엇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까? 바로 여기 그 마침 문항 20문항 중에 마침 문항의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확률 변수 x를 이거라고 할게요. 20문항 중 마친 문제의 개수. 그러면 여기 이 x는 뭐를 따르나요? 그럼 x는 b 총 20문항, 그리고 한 문제를 풀었을 때 얘가 맞을 확률은 임의로 고르니까 오지선다라고 있죠. 그러니까 맞을 확률은 5문제 중에 한 문제 그 확률을 맞겠죠. 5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 K를 뭐라고 했습니까? 감점하는 점수고요. 그리고 뭡니까? 이 Y를 이 학생의 점수라고 할게요. Y 점수의 평균이 4점이 되도록 해야 되니까 이 Y를 뭐라고? 이 학생의 점수. 자, 이 학생의 점수는 자, Y는 어떻습니까? 한 문제당 맞히면 5점을 얻죠. 그러니까 5x. 그리고 틀릴 때마다 한 문제 틀릴 때마다 K점씩 감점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K. 틀린 문항의 개수는 자, 20문항 중에 맞힌 문항 수가 X개니까 틀린 문항의 수는 20 빼기 X가 되겠네요. 그죠? 20 빼기 X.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하면 Y가 뭐가 되나요? K 더하기 5X 자, 빼기 20K 이렇게 됐죠. 그랬을 때 이 평균 점수가 4점이 돼야 된다. EY가 자, EY가 그럼 여기다 이제 이거의 평균은 바로 갈까요? K 더하기 5 2X 빼기 얼마? 20K 이렇게 되죠. 여기 얼마가 돼야 되나요? 4점. 그럼 2X만 구하면 되죠. 여기서 2X는 NP니까 20 곱하기 5, 그러니까 5분의 1, 그러니까 4가 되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K 더하기 5 곱하기 4 빼기 20K는 4. 그러면 자, 여기 얼마 되죠? 4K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16K 더하기 20은 4. K가 1이네요. 682번. 자, 1, 1, 2, 2개, 3, 3개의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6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2개 있다. 이 주머니를 A와 B에게 각각 하나씩 나눠줬다. A와 B가 각자의 주머니에서 임의로 공을 하나 꺼내어 공에 적힌 숫자를 확인하고 공을 다시 각자의 주머니에 넣는 시행을 한다. 이게 복원 추출입니다. 복원 추출.
자, 이때 A와 B가 꺼낸 공에 적힌 숫자의 합이 짝수이면 A가 3점을 얻고 그렇지 않으면 B가 2점을 얻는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A와 B가 꺼낸 공에 적힌 숫자의 합이 짝이면 A가 3점, 합이 짝이면 A가 3점을 얻고 그렇지 않으면, 즉 합이 홀이면 B가 몇 점을 얻는다? 2점을 얻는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와 같은 시행을 36번 반복하여 A가 얻은 점수의 합을 X, B가 얻은 점수의 합을 Y라 할 때 EX, EY를 구하라. 그러면 이 X와 Y는 뭐에 의해서 결정되나요? 36번 중에 짝수가 일어나는 횟수, 그거에 의해서 결정되죠. 그러니까 새로운 확률 변수 Z를 도입하는 게 낫겠죠. X, Y가 이미 사용이 됐으니까 요 Z를 뭐라 할까요? 36번 중 합이 짝수가 나오는 횟수, 두 주사위 합이 짝수가 나오는 횟수. 그러면 이 Z는 얘를 따르죠. Z는 이항분포 36P. 요 P는 뭡니까? 한 번에 시행을 했을 때 요 사건이 뭡니까? 합이 짝수가 일어나는, 맞죠? 짝수가 일어나는 그 확률이죠. 한 번에 시행해서. 그래서 유자 P. 자, 바로 구해 볼게요. 두 사람의 눈이 합이 짝이 되려면 둘 다 홀홀이 나오든가, 맞죠? 또는 둘 다 뭐뭐 나오면 됩니까? 짝짝이 나오면 되죠. 홀수 더하기 홀수가, 맞죠? 그럼 홀수가 나올, 자, A도 홀수 뽑고 B도 홀수 뽑아야 됩니다. 홀수가 1, 3, 3, 3, 4개죠. 6분의 4, 3분의 2라 할까요? 3분의 2. A도 홀수 뽑고 B도 홀수 뽑고, 자, 또는 A가 짝수 뽑아야 되니까 6개 중에 2개, 3분의 1, 6분의 2니까 3분의 1 곱하기 B도 마찬가지죠. 3분의 1. 동일하게 적힌 이 주머니를 각각 이렇게 뽑는 거니까, 맞죠? 이렇게 됐으니까 9분의 4, 9분의 1, 9분의 5죠. 9분의 5. 그래서 Z는 뭐를 따릅니까? Z는 이항분포 36, 9분의 5. 얘를 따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이 Z와 X와 Y 사이의 관계를 구해야 되죠. X는 어떻습니까? 합이 짝수가 나올 때마다 A가 3점을 얻죠. A가 얻는 점수의 합을 X라 했으니까 A는 3Z가 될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Y는 어떻습니까? Y는 짝수가 안 나올 때마다 2점을 얻으니까 짝수가 안 나오는 횟수는 36 빼기 Z죠. 그래서 2, 36 빼기 Z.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2z 더하기 72. 이때 뭡니까? 2x 2y 바로 구하면 되죠. 자, 2z 미리 구해 둘게요. 여기에서 2z는 36 곱하기 9분의 5, 4, 5, 20이 되겠네요. 그죠? 2z는 20. 자, 그러면 2x는 얼마입니까? 3ez 니까 3 곱하기 2z 20, 60이고요. 2y는요? 마이너스 2 2z 바로 갈까요? Z가 20이죠. 20 더하기 72. 그러니까 마이너스 40 더하기 72니까 32가 나오나요? 32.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걸 빼니까 얼마입니까? 28이 되겠네요. 683번 원점 O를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한 개의 동전을 던져 앞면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3만큼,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1만큼. 그러니까 앞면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플러스 3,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1만큼, 그러니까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이동을 하네요. 한 개의 동전을 10회 던질 때 점 P의 좌표를 확률 변수 X를 합시다. 이때 다음 물음에 답하라. 평균과 분산 구하고 이 확률 변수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게 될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어차피 이 x는 뭐에 의해서 결정되나요? 앞면이 나오는 횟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그러니까 새로운 확률 변수 y를 10회 중 앞면이 나오는 횟수 이렇게 잡으면 이 y는 바로 뭐를 따르나요? 이항분포 10. 한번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죠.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우리 뭐 평균 분산 구하는 거 다 필요하니까 이 VY, EY, VY 다 구해 놓을게요. EY는 얼마입니까? 5죠. NP니까 5. VY는 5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5. 자, 됐고요. 자, 이때 이제 1번부터 구해 볼게요. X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니까 X 나는 이제 Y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이제 요걸 이용해서 X와 Y 사이 관계를 구해서 얘를 구하면 되겠죠. X는 바로 뭡니까? 점 P의 좌표니까 앞면이 나올 때마다 플러스 3씩, 뒷면이 나오면 마이너스 1이니까 X는 앞면이 Y번 나왔죠. 이 Y가 10회 중 앞면이 나오는 횟수니까 3Y. 그 다음에 안 나올 때마다 왼쪽으로 마이너스 1, 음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하니까 마이너스 10 빼기 y죠. 10 빼기 y. 그러니까 y가 뭐가 되나요? 4y 빼기 10 이렇게 되죠. 4y 빼기 10. 자, 따라서 2x는 4 곱하기 2y 5 빼기 10. 그러니까 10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vx는 자, 여기다 V를 하니까 얼마? 16VY죠. 16VY. 16 곱하기 2분의 5. 바로 40이 되겠네요. 그죠? 자, 됐고. 그 다음 2번. 자, 우리는 이 문제는 x를 기준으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x와 y 사이 관계가 구해졌으니까 이 y가 이항분포니까 y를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겁니다. 자, x가 마이너스 3보다 적게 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보다 적게 된다. 이 말은 뭡니까? 4y 빼기 12 마3보다 적어야 되네요. 그러면 4y가 7보다 작아야 되죠. 4y가 7보다 작아야 되네요. 그러면 y는 일어나는 횟수니까 10회 중 앞면이 나오는 횟수니까 0대 되죠. 0회 나와도 되고 1회, 2회 하면 안 되네요. 그러니까 0회 또는 1회. 그러면 y가 0 또는 1회, 0회 또는 1회 나오면 되니까 P, y가 0회. 그러면 10번 모두 다 뭐가 나와야 됩니까? 뒷면이 나와야 되니까 뭐 이렇게 할까요? 10C0, 2분의 1의 0승, 2분의 1의 10승, 2분의 1의 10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2분의 1의 10승이죠. 그냥 2의 10승분의 1. 자, 이렇게 됐고 PY는 1인 확률은 10C1, 독립시행의 확률이 그냥 10C1, 2분의 1의 1승, 2분의 1의 9승. 그러니까 결국은 2분의 1의 10승. 그러니까 2의 10승분의 11. 그러니까 두 개를 합하면 되죠. 이것 또는 이거니까. 그러니까 2의 10승분의, 요 10입니다. 그죠? 2의 10승분의 11. 그러니까 1024분의 11이 되겠네요. 684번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가 원점에 놓여 있다. 이때 주사위를 던져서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PQ를 이동시키려고 한다. 그래서 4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4의 약수가 뭐가 있나요? 1, 2, 4죠. 그러니까 확률적으로는 2분의 1의 확률로 4의 약수가 나오는데 그때 4의 약수가 나오면 점 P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하고 점 Q는 이동시키지 않는다. 그러니까 요 말은 그냥 P점만 4약수가 나오면 누구만 P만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이렇게 이동을 하고 Q는 이동하지 않는다 했죠. 그럼 4의 약수의 눈이 나오지 않으면, 그러니까 4의 약수가 아니면 이때는 Q를 Y축 방향, 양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시키고 점 P는 이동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때는 Q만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을 합니다. 됐죠? 그러면 결국은 P점은 X축 방향으로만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Q점 Y축 방향으로 위쪽으로만 이렇게 이동하는 뭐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주사위를 4번 던져서 위 규칙에 따라 점을 이동시켰을 때 삼각형 OPQ의 넓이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이때 EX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O는 원점이고 점 P나 Q가 원점이 있는 경우에는 X는 0이라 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됩니까? OPQ의 넓이를 알려면 여기 점 P와 Q의 좌표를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점 P와 Q의 좌표는 누구에 의해서 결정되는가요? 4의 약수가 4번 중 4의 약수가 나오는 그 횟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맞죠? 그러니까 여기도 뭐를 해야 됩니까? Y를 뭐로 둬야 됩니까? 4번 중 주사위 4번 던지는 것 중에 4번 중 4의 약수가 나오는 횟수. 요렇게 해야 또 뭐가 되는 겁니까? N회 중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로 하는 게 그게 이항분포죠. 그러니까 이 y가 이렇게 둬야만 이 y가 이항분포를 따르죠. 이 x는 이항분포를 따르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y는 이항분포 B 4번. 그리고 어떻습니까? 4의 약수가 일어나는, 4의 약수가 한 번 시행해서 4의 약수가 일어날 확률이 2분의 1이니까 B 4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됐죠? 그리고 나중에 어차피 EX 뭐 이런 걸 구하려면 평균 뭐 분산 이런 게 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미리 구해놓고 갈게요. EY는 얼마입니까? NP니까 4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VY는 2 곱하기 Q, NP, Q 2분의 1, 2 곱하기 2분의 1 하니까 1 되겠죠. 그러면 EY 제곱은 물론 나중에 필요할 때 실제 뭐 문제풀이에서는 나중에 이제 x를 구하고 나중에 필요하면 요걸 구하는 건데 저는 뭐 그냥 설명하는 거다 보니까 미리 좀 구해 둘게요. EY 제곱은 뭡니까? VY 더하기 EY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1 더하기 4니까 얼마입니까? 5가 되겠네요. 자, 일단 요거 필요하니까 구해뒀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x와 뭐의 관계를 알아야 됩니까? Y의 관계를 알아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x가 뭡니까? 이 삼각형 OPQ의 넓이니까 자, 뭐 바로 가볼게요.
자, 좌표 평면에 이렇게 그리면 O고요. P는 4의 약수가 몇 번 나왔다고 했습니까? Y번 나오죠. Y번. Y번 나왔다라고 하면 점 P의 좌표가 뭐가 됩니까? P의 좌표는 y, 0이 되죠. 맞죠? 4의 약수가 나올 때마다 x축으로 오른쪽으로 원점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1만큼 가니까. 그 다음에 Q의 좌표는 뭐가 됩니까? Q는 y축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4의 약수가 나오지 않는 횟수만큼 위로 올라갔겠죠. 그러면 4회 중에 4의 약수가 y번 나왔으니까 요거는 4 빼기 y 이렇게 되겠죠. 0,4 빼기 y, 0,4 빼기 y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요 삼각형에 뭐를 구해야 됩니까? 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x는 뭐가 되죠? X는 2분의 1 밑변 y 높이 4 빼기 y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y제곱 더하기 2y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 뭡니까? 아, y가 아니라 요 x죠. X. X와 y 사이의 관계를 구했죠. 그래서 이제 뭡니까? EX를 구하는 거죠. 그럼 EX, 이 x가 뭡니까? 요거죠. 마이너스 2분의 1 y제곱 더하기 2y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요것은 제가 677번에 디귿 설명하면서 거기 설명을 자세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이게 따로 설명하지 않고 바로 갈게요. 2 각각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y제곱 더하기 2 2y. 요 상수는 또 요 앞에 붙어 있는 계수는 밖으로 빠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2y제곱. 나중에 이제 숙달되면 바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겠죠. 2, 2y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2y제곱 아까 구해뒀죠. 5죠. 더하기 2 곱하기 2y, 2y는 2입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2분의 5 더하기 4니까 2분의 3이 되겠네요. 685번 한 개 주사위를 20번 던져서 5의 약수의 눈이 K번 나오면 4의 K승의 상금을 받기로 한다. 이 상금의 기대값을 구하라. 자, 요 문제는 667번과 동일한 문제입니다. 이게 667과 동일. 아, 여기 나와 있네요. 667과 동일. 자, 여기에서 자, 요게 실제로는 이렇게 되죠. 확률 변수, 이게 이항분포를 사용하려면 20번 중 일어나는 횟수, 그걸 이항분포로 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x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X를 20번 중 5의 약수가 일어나는 횟수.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되죠. X는 자, 요때 P, X는 K일 확률. 자, 요 X가 0회부터 쭉 해서 어디까지 갑니까? 최대 어떻게 20회까지 가능하죠. 요때 확률은 뭡니까? 20CK. 자, 5의 약수가 얼마입니까? 5의 약수가 1 또는 5죠. 두 개니까 3분의 1이죠. 6분의 2. 그래서 3분의 1의 K승, 3분의 2의 20 빼기 K승, 3분의 2의 20 빼기 K. 그런데 나는 뭡니까? 4의 K승의 상금을 받는다. 이 상금을 뭐라고 할까요? Y라고 하면, 자, 여기가 Y는 어떻습니까? 만약에 0번 일어나면 4의 0승, K번 일어나면 4의 K승, 이렇게 해서 어떻게 4의 20승. 그럼 이 Y의 뭐를 구하는 거죠? Y의 평균, 기대값이니까 평균이죠. Y의 기대값을 구하는 것은 자, 위아래로 이렇게 이 각각의 이 확률 변수에다가 이 확률을 다 곱해서 더하면 되죠. 그러니까 나중에 숙달되면 바로 이게 머릿속에 떠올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자, EY는 이렇게 되죠. K는 0부터 어디까지? 20까지. 자, 얘랑 얘랑 곱하는 겁니다. 그죠? 곱하면 바로 갈게요. 곱해서 다 더하는 거니까 20CK. 자, 4의 K승 곱하기 3분의 1의 K승 한꺼번에 해가지고 3분의 4의 K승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3분의 2의 20 빼기 K승 이렇게 됐습니다. 요걸 보고서는 뭘 떠올려야 됩니까? 이항분포, 이항정리를 떠올려야 되죠. 이항정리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A 더하기 B의 n승은 이렇게 되죠. K는 0부터 n까지 NCK A의 n 빼기 K승 B의 K승 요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거 순서가 바뀌었는데 뭐 어차피 다시 보면 얘가 바로 3분의 2 더하기 3분의 4에 총 얼마입니까? 20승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2의 20승. 그래서 답이 4번이 되네요.